드디어 이제 여와 야의 서울시장 후보가 확정됐습니다. 특히 야당에서 안철수 후보와 오세훈 후보가 서로 단일화를 하면서 그래서 오세훈 전 시장이 최종 후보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심플해진 거죠. 이제 선거가 얼마 남지도 않았지만 서울의 거주자분들은 이제 누구를 뽑아야 되냐, 이제 결전의 시간이 이제 다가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정치 얘기를 하는 거는 아니고 정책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두 시장 후보가 이런 정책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박영선 후보나 오세훈 후보나 둘 다 이 부분에 집중하고 있어요. 뭐냐면 뭐 다른 복지 정책도 있긴 한데 뭐 그거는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 지금 유일한 관심은 집값 어떻게 잡을 거냐, 이 부분이 지금 핵심이죠. 그래서 여나 야나 똑같이 공급을 많이 하겠다, 최대한 공급을 많이 하겠다라고 공약에도 들어있고 뭐 거기에 지금 모든 초점을 다 맞춰놓고 있는데, 이 두 후보의 가는 길은 좀 다릅니다. 오세훈 후보는 민간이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해야 된다, 안 그러면 속도가 안 난다 라는 입장이고, 박영선 후보는 당연히 여당 후보니까 그 정부의 정책에 맞춰가지고 공공분양, 공공임대 쪽으로 간다 라면서 이제 길이 다르죠. 그런데 지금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거는 여나 야, 어쨌든 이제 두 명의 후보만 남았는데 둘 다 재건축은 허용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지금 공급을 안 할 수가 없으니까 두 후보 모두 다 최대한 재건축이나 재개발 쪽에서 규제를 풀긴 하겠다. 근데 그 푸는 온도차는 조금 다르겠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공공개발이냐 민간개발이냐 이렇게 두 개로 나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세훈 후보는 민간이 하자, 박영선 후보는 공공이 하자. 그리고 뭐 이 두 후보 모두 뭐 대규모 개발 계획 같은 것들도 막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어차피 지금 1년 2개월 남은 시장이기 때문에 막상 지금 뭐 임기 시작하고 나면은 뭐 어떤 뭐 대단한 걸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기존에 지금 시장이 비어있는 요 시기를 뒤처리하는 것도 아마 바쁠 것 같아서 뭐 대규모 이런 거는 좀 안 될 것 같고, 우선은 어떤 규제를 일부 뭐 풀어주는 거, 요런 거에 지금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죠. 그런데 정책을 보면 둘 다 뭐 한 30만 원씩 공급하겠다고 하는데 결론만 말하면 둘 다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런데 박영선 후보는 5년 안에 공공주택을 30만 채를 하겠다. 이거는 박영선 후보든 누구든 안 된다고 저는 보고요. 그리고 오세훈 후보도 다양한 수요자 맞춤형 주택으로 36만 채를 공급한다고 하는데 이것도 너무 과하다. 이 정도 공급할 땅이 없죠. 근데 박영선 후보는 현 정부 정책에 맞춰가지고 국유지랑 사유지를 활용해서 토지 임대부, 제가 이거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땅은 국가 건데 그 위에다가 건물을 지어가지고 건물만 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건물을 우리가 이제 빌려서 사는데 땅은 국가 거니까 토지 임대료를 또 내야 돼. 국가의 땅 위에 임차인으로 사는 거예요, 이거는. 대신에 그렇게 하면 땅값은 빠지니까 그 분양가라고 해야 되나? 뭐 임대가라고 해야 되나? 그 건물을 빌리는 비용 자체는 싸겠죠. 그래서 그걸 반값 아파트라고 이제 부르는 거고, 그런 땅을 그러면 어디서 확보합니까? 없잖아요. 경부고속도로 같은 거 지하화를 하자. 아니면은 뭐 국회를 세종시로 이전하고 국회 거기다가 아파트를 짓자. 용산 정비창 거기 부지 넓으니까 거기다가 임대 아파트를 짓자. 뭐 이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오세훈 후보는 민간에서 뭐 이게 재개발 재건축을 해서 좀 물량을 좀 늘리자. 그래서 최대한 규제를 좀 풀어주겠다. 그리고 이분이 예전에 이제 장기 전세 주택에서 시프트라고 해서 서울에 전세를 이제 20년 막 이렇게 빌려주는 그런 정책을 한 게 있었는데, 그거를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이 상생주택이라는 거는 아까 그 박영선 후보랑 반대되는 얘기를 합니다. 뭐냐면 민간의 땅을 빌려가지고 우리가 건물을 짓는다. 그리고 우리 서울시가 민간인들한테 토지 임대료를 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박영선 후보는 국가 땅에다가 건물을 지어서 임대료를 받자 이거고, 오세훈 후보는 민간인 땅에다가 건물을 지어가지고 서울시가 차라리 땅 임대료를 주자. 그러면 공급은 오세훈 후보 쪽이 더 많이 될 건데 임대료는 그럼 누가 내? 서울시가 돈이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땅값에 대한 임대료를 그럼 서울시가 어떻게 부담하냐? 이 재정 확보에 문제가 있겠죠. 그리고 반대로 박영선 후보는 국가 땅에다가 건물을 짓자고 하니까 지을 수는 있는데 양이 부족해. 땅이 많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둘 다 어렵다. 그런데 어쨌든 두 후보 모두 재개발, 재건축 쪽은 좀 풀어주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처럼 극단적으로 재개발, 재건축을 막았던 정책들은 뭐 이래나 저래나 조금은 풀릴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박영선 후보는 이제 저층 주거지를 먼저 재개발 먼저 하자. 재건축은 좀 나중으로 가자. 재건축이 지금 아파트들 있죠. 뭐 여의도, 뭐 잠실, 목동 뭐 이런 데 지금 노후화된 거, 30년, 40년 된 아파트들이 지금 다 멈춰 있는데 그거를 바로 풀긴 좀 그렇고 낙후된 지역들 먼저 재개발하고 그 다음에 재건축 갑시다. 이런 얘기고. 근데 만약에 거기서 이익이 발생하면은 공공과 민간이 같이 나눕시다. 이거 있죠. 이거 정부의 지금 정책 그 방향과 같이 간다는 거예요. 약간의 규제를 좀 풀어줄 수 있지만. 근데 오세훈 후보는 그거랑 상관없죠. 지금 야당이니까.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을 전면적으로 풀겠다. 그래서 최대한 공급을 많이 하게 하겠다. 누가? 민간이 하게 하겠다. 공공에서 하는 게 아니라 민간이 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박영선 후보는 뭘 얘기하냐면 지금 이분은 21, 21에 지금 완전 꽂혀 있어요. 그래서 이 서울을 21개로 나누겠다는 거야. 다핵도시 21개의 핵으로 쪼개가지고 그 핵마다 21분 안쪽으로 직장과 병원과 인프라, 상업, 의료 이런 것들을 다 넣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서울을 다 쪼개겠다. 직장도 우리 집에서 21분 안에 있고 병원도 21분 안에 있고 마트도 21분 안에 있어. 그러니까 직장을 다 이렇게 쪼개주겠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이제 오세훈 후보는 뭐냐면 3도심을 해가지고 3개의 축으로 거기다 다 모아놓겠다. 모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이 지금 완전 다른 얘기예요. 한쪽은 공공으로 최대한 쪼개가지고 여러 군데다가 분산하겠다는 거고, 한 명은 아니다. 뭐 모아가지고 막 용적률 높여가지고 팍팍 지어야 된다. 이런 거죠. 근데 어차피 둘 다 임기가 짧잖아요. 지금 1년 2개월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두 후보 모두 다 우리가 5년 동안 하겠다. 그러니까 당연히 재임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플랜을 짜고는 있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1년짜리 임기에서는 뭐 대단한 그런 정책을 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근데 이제 저도 예전에부터 그동안 계속 얘기했던 건데, 기본적으로 지금 국민들이 집을 못 사는 거를 되게 불안해하고 걱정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공급이 안 될 것 같은 거야. 뭔가 말은 하는데 안 될 것 같아. 근데 집값은 막 계속 올라가. 그러니까 이거 몇 년 기다렸는데 야 이거 답이 안 나오는데? 라는 생각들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조금 패닉 바잉을 하는 것도 있는데, 여기서 뭔가 공급이 정확하게 된다는 심리를 좀 안정시켜줘야 된다는 얘기를 오세훈 후보가 한단 말이죠. 저는 이 부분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해왔던 얘기도 있고 이거는 맞죠. 그래서 오세훈 후보가 말하는 것처럼 우선은 공급이 될 거다. 민간에서 엄청나게 뭘 해줄 거다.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라는 얘기를 하는 건 맞는데, 제가 지난 정책들을 계속 설명하면서 공공에서 토지 임대부로 지분 적립형으로 3기 신도시로 공급을 해줄 거니까 기다려라 라고 말하는 거는 현재 국민들이 그걸 못 받아들인단 말이죠. 이걸 기다릴 수가 없어. 내가 기다리는 거 대비 너무 느릴 것 같아. 이러니까 사람들이 막 산단 말이죠. 최소한 여당이든 야당이든 확실한 공급 시그널은 줘야 됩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집값은 심리이기 때문에 제가 다 공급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재건축, 재개발 다 해주겠다. 그리고 이 한강변의 주거지역은 35층 지금 제한이 있거든요. 박원순 전 시장이 서울은 아파트는 35층 넘기면 안 된다라는 거를 거의 10년째 지금 유지하고 있어가지고 이거로 지금 다 막혀 있는데 이걸 풀어야 된다. 그래서 40층, 50층도 올려야 된다. 왜냐하면 그만큼 올라갈수록 동 개수가 줄어드니까 이 동간 간격도 넓어지고 아파트가 35층으로 막 이렇게 벽처럼 서 있단 말이죠, 지금은. 근데 이거를 막 40층, 50층, 60층으로 풀어줘야 이 삐뚤삐뚤 하면서 뭔가 스카이라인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비는 공간들도 생기고. 그래서 이걸 폐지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입체적인 스카이라인을 조성하겠다. 그러면 뭐 듣기론 좋은데 이렇게 듣자마자 떠오르는 게 뭐예요? 그럼 이거 재건축 해주겠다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돼요? 집값을 엄청나게 자극할 것이다 라는 우려를 하게 되죠. 지금도 집값이 막 올라가는데 여기서 재건축으로 45층, 50층 스카이 브릿지 막 이런 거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집값이 얼마나 더 갈 것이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이 오세훈 후보는 정부가 당장의 부작용을 염려해서 재개발, 재건축을 억누르다가 이런 집값 상승이 일어났던 거 아니냐. 그러니까 잠깐 올라갈 수는 있지만 결국에 공급을 하면서 다시 하향 안정화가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1, 2, 3종으로 구분된 일반 주거지의 종 기준도 없애가지고 기본적으로 용적률을 다 높여주겠다. 그러니까 오세훈 후보는 최대한 규제를 풀어줄 테니까 민간인들이 개발을 하게 놔두자라는 거고요. 그러면 집값이 엄청나게 상승할 거다라는 이제 여당 쪽의 의견들이 있는 거죠. 근데 오세훈 후보가 되면 이걸 할 수 있느냐? 어렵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서울시 의회가 민주당이 다 잡고 있어요. 인원이 어떻게 되냐면 서울시 의회에서 민주당 의원이 전체 110명 중에 101명이야. 90%가 민주당이거든요. 그러니까 10%만 지금 뭐 야당이야. 여기서 1년 2개월짜리 시장이 취임한다고 해서 뭐가 바뀌는가? 바뀌지 않을 것이다. 이게 그냥 시장이 뭐 바꾸고 싶다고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고 의회의 동의도 받고 해야 되는데 민주당 의원들이 정부 정책에 반하는 걸 해주겠느냐. 뭐 의혹은 알겠으나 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여당에서 하면은 당연히 이런 걸 안 할 것이고 정부와 같은 길을 갈 것이니까. 그러니까 이래나 저래나 어렵다. 자, 그런데 이제 오세훈 후보 쪽은 과거에 이제 서울시장인 경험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한강 르네상스라는 걸 했었어요. 한강 르네상스. 그래서 뭐 세빛 둥둥섬도 만들고 뭐 반포대교에 막 분수도 만들고 막 이런 걸 했단 말이죠. 근데 그거를 하다가 자진 사퇴하고 박원순 시장이 들어오면서 전면 다 폐지해버렸죠. 그리고 이 용산 국제업무지구 있죠. 여기에 지금 뭐 임대아파트 8,000채 짓겠다 말겠다 지금 정부가 얘기하는데 여기에도 원래 오세훈 시장이 이걸 추진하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이거 추진하다가 사퇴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서울 시민들 중에 상당수는 오세훈 전 시장이 다시 되면은 이걸 하지 않겠느냐. 용산 국제업무지구하고 한강 르네상스하고 35층 규제 풀고 뭐 재개발 재건축을 다 풀어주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을 갖는 이 부류가 있고, 남은 부류는 저렇게 하면은 집값 엄청나게 올라갈 거다. 이거 어떻게 잡으려고 하냐 라면서 우려하는 부류가 있다 이거죠. 여기가 지금 이렇게 나눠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거 아세요? 압구정 현대 아파트가 최근에 10억이 올랐습니다. 무슨 소리냐면 40억 하던 게 50억으로 지금 10억이 뛰었어요. 제가 지금 이 사진 보여드리는 게 이게 압구정 현대 아파트가 재건축을 하게 되면 이렇게 통합 재건축을 할 건데 이런 식으로 만들려고 옛날에 계획이 하나 있었습니다. 중간에 이제 waterfront 해가지고 수로도 만들고 이게 아파트를 다 통합해서 개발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50층씩 막 올려가지고 여기다 이제 막 분수도 만들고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아파트이자 한강 공원을 이렇게 같이 하려고. 이게 예전에 오세훈 시장 때 뭐 진행하던 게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가 지금 다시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10억이 그냥 올라버려. 그리고 여의도도 옛날에 한강 르네상스의 이제 핵심 지역이었는데 여의도도 다 재건축으로 하고 일부 이제 기부 체납을 받아가지고 호텔도 짓고 뭐 체육관도 짓고 막 하겠다고 했었던 게 있단 말이죠. 수변으로. 그것도 하게 되면은 여의도도 뭐 난리 나겠죠. 그리고 용산 국제 업무지구까지 하면은 더 엄청나게 화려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서울 자체의 경쟁력으로 보면 엄청나게 화려해질 거예요. 좋아지겠지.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는 재원 확보와 그다음에 이제 정치적으로 이게 동의가 되느냐. 그리고 단기적인 집값의 엄청난 급등. 이거를 국민들이 용납을 할 거냐. 요런 문제가 있는 거고, 이게 싫은 분들은 당연히 여당의 현 정책을 지지하려고 할 거고, 이렇게 지금 정책적으로는 완전히 극단적으로 지금 가고 있다. 그래서 현재 여당이나 야당 후보나 모두 어떤 정책들을 얘기는 하고 있지만 사실 정책이 뭐 그렇게 중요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박영선 후보가 되면은 정부 정책을 그대로 가는 거고, 오세훈 후보가 되면은 정부 정책을 모두 다 전면 부정하겠죠. 그래서 내가 뭘 추진은 못하겠지만 현 정부가 뭘 하는 거를 서울시장의 권한으로 최대한 거부할 거예요. 그리고 내가 뭘 추진하려고 하는 것들은 잘 준비해서 다음에 내년 6월에 다시 지방선거가 있거든요. 내년 6월에 재선되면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드라이브를 걸려고 할 것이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번에 누가 되든지 간에 당장의 어떤 공급의 변화는 없을 것이다. 대신에 심리 싸움은 엄청난 거죠. 엄청나게 지금 정치적인 판세가 지금 물밑바닥에서 돌아가고 있으니까 이번 선거가 어디로 결정되는지가 앞으로 향후 한 3, 4년간의 집값을 결정하는 그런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